지금 무비블록 같은 경우에는 90%가 넘는 거의 2배 가까운 급등이 나왔죠. 지금 한 번에 이동평균선 241선까지 뚫어주는 모습 하루 만에 볼 수가 있는데, 얘가 지금 여기 이 추세선 보이실 겁니다. 하늘색 추세선 여기 위에서 계속 놀고 있으면, 그리고 여기 밑으로만 빠지지 않고 버티고만 있으면 더 큰 상승 나올 수 있을 확률 높아요. 그리고 당장 중요한 거는 이 까만색 추세선 보이실 겁니다. 그런데 여기를 넘지 못하고 있어요. 현재 보시게 되면 갔다가 내려올지 아니면 찍고 윗꼬리를 달고 여기 위에서 버티고 있을지 잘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 현재 여기 가격대가 3.7 구간이거든요. 여기를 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지금 업비트에서 보게 되면 빗썸이나 다른 바이낸스보다는 가격대가 낮아요. 업비트에서 아무래도 물량이 많다 보니까 다른 거래소에서 더 많은 폭등이 나오고 있는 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보통 이제 가두리 펌핑이 나오려면 그 거래소의 다른 해외 거래소들보다 내부 유통량이 작아야 크게 올라갈 수 있는데, 업비트 내부 유통량이 무비블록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아가지고 제일 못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는 일단 이동평균선 61선 부근 딱 찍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여기를 넘는지를 잘 봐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지금 이렇게 정확하게 딱 찍고 내려오는 거면 더 못 갈 수도 있어요. 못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